맞벌이 여성이나 워킹맘의 이혼 상담이나 이혼 소송이 어려운 이유는 바로 상대방에게 재산을 빼앗기는 입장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이미숙 변호사입니다.
네, 변호사님 13년 동안 이혼 상담을 수천 건 하셨잖아요. 개인적으로 가장 쉬운 케이스는 어떤 경우였나요?
이혼 소송에 쉬운 케이스는 없는데요. 이혼 소송은 사실 case by case이고 겉으로 보면 똑같아 보여도 다 사실관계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쉬운 케이스는 단 한 케이스도 없습니다. 다만 상대적으로 상담이나 소송에 유리한 케이스는 있는데요. 전업주부인데 재산이 없고 남편이 유책배우자인데 재산을 다 가진 경우에 상대적으로 소송 구도가 좀 편한 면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업주부인데 재산은 다 남편 명의인 경우에 빼앗길 것은 없고 이혼 상담도 이혼 소송도 위자료나 재산 분할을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많이 받을 수 있는지에 초점이 맞춰져 있거든요. 위자료도 재산 분할도 받는 입장이니까 아무래도 상담하거나 소송 진행하기에는 유리합니다.
그럼 반대로 가장 상담이나 소송하기 어려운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인가요?
개인적으로는 상담이나 이혼 소송하기 어려운 케이스는 맞벌이 여성, 워킹맘의 이혼 소송인데요. 맞벌이 여성이나 워킹맘의 이혼 상담이나 이혼 소송이 어려운 이유는 바로 상대방에게 재산을 빼앗기는 입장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혼 소송에서는 공격도 하지만 잘못하면 오히려 빼앗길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많은 전략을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은 변호사님이 상담이나 소송이 어렵다고 하신 맞벌이 여성, 워킹맘의 이혼 소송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네, 그럼 오늘은 맞벌이 여성 워킹맘이 이혼하기 어려운 이유, 그리고 현명하고 똑똑하게 이혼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맞벌이 여성이나 워킹맘이 이혼하기 어려운 이유는 첫 번째는 가진 자이기 때문입니다. 맞벌이 여성이나 워킹맘들은 본인 명의로 재산을 가진 분들이 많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혼을 하면 오히려 재산 분할을 해줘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은 무능하고 돈도 못 벌어서 아내가 일해서 생활비 다 벌고 애들도 다 키우고 했는데 남편이 바람을 피웠어요. 그래서 이혼 상담을 하러 오셨는데 바람 피운 남편한테는 위자료는 받을 수 있겠지만 이혼을 하면 남편한테 위자료보다 더 큰 재산 분할을 해줘야 하거든요. 이혼하면 오히려 재산을 빼앗길 수 있기 때문에 이혼을 망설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억울함인데요. 제가 상담을 해보면 맞벌이 하시는 여성분들, 워킹맘들이 굉장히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한 분들이 많습니다.
남편이 무능해도 직장 다니면서 생활비도 다 부담하고 저축도 열심히 하고 돈도 막 모아놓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집안 살림도 혼자 다 하고 아이들 육아도 혼자 다 하면서 성실하게 사는 분들이 많거든요. 또 이런 분들이 인내심이 많아요. 그래서 쉽게 이혼도 못합니다. 혼자 묵묵히 돈 벌고 애도 키우고 집안일도 다 하면서 결혼 생활을 이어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가 애들을 대학 보내거나 대학을 졸업하고 나면 이제 할 일 다 했다 이러면서 이혼 소송을 하러 오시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혼인기간이 20년 이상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혼인기간이 20년 정도 되면 남편이 아무리 돈을 못 벌고 무능했어도 재산 분할을 10%, 20% 줄 수가 없거든요. 전업주부도 혼인기간 20년 이상이면 보통 40, 50% 정도 받는데요. 그런데 워킹맘 분들은 내 기여도가 전업주부보다는 훨씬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업주부가 40, 50%면 나는 돈도 더 벌고 집안 살림도 다 하고 아이도 키웠으니까 내 기여도는 전업주부보다 훨씬 더 높은 70, 80%는 되어야 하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렇지만 혼인기간이 20년 이상 되면 한쪽의 재산분할 비율이 70, 80%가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리 못 줘도 30% 이상, 보통은 40, 50% 정도 줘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러면 대부분 너무 억울해서 이혼을 망설이게 되십니다. 제가 상담했던 어떤 70대 여성분은 젊었을 때 남편이 허구한 날 사업하다 망하고 돈 날리고 했는데 본인이 직장 다니면서 애들 다 학비 대고 생활비 다 대고 심지어 남편 사업빚도 갚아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제는 애들 다 결혼시키고 이혼하고 마음 편히 살고 싶다면서 상담을 하러 오셨는데요. 이분은 혼인기간이 무려 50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혼하시면 재산 반은 무조건 남편한테 재산 분할 해줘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너무 억울해서 이혼 못하겠다. 그 인간한테 한 푼도 안 주고 싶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차라리 건강 지키면서 남편보다 오래 살아서 남편 죽으면 그 재산 상속받아야겠다 라고 말씀하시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럼 맞벌이 여성 워킹맘이 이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첫 번째는 이혼을 생각하신다면 참지 말고 하루라도 빨리 이혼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같이 살아도 돈도 못 벌고 집안일도 안 도와주고 애들 양육도 안 도와주는 남편이라면 하루라도 빨리 이혼을 하시는 게 재산을 덜 주는 지름길입니다.
애들이 어려서 또는 이혼녀 되기 싫어서 참고 견디면서 살다 보면 혼인 생활이 길어지는데요. 나중에는 이혼하려면 남편한테 재산을 반 줘야 할 수도 있습니다. 혼자 직장 다니면서 집안 살림도 하고 애들도 혼자 다 키우면서 아등바등 살고 열심히 돈 모아서 집도 사고 재산을 불려놓으면 나중에 남편 좋은 일 시키는 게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혼 소송보다는 협의이혼, 조정이혼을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저는 재산을 대부분 가지고 있는 맞벌이 여성, 워킹맘이 상담을 하러 오시면요. 우선은 이혼 소송을 했을 때 남편에게 지급해야 하는 재산분할 금액이나 재산분할 비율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혼인기간이 길어서 소송에 가면 재산을 반 정도 줘야 하니까 소송 가지 말고 일정 금액을 돈을 주더라도 협의이혼이나 조정이혼을 하시라고 먼저 권유를 드립니다. 오늘은 맞벌이 여성 워킹맘이 이혼하기 어려운 이유, 그리고 현명하고 똑똑하게 이혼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굿로이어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